그래서 그런 그 기술적 기반들이 충분하지 않을 텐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하실지 한번 말씀해
음, 어떻게 표현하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이게 어떤 사건적인 게 있는 건지.
이런 가족들이 있다는 거를 알아달라. 그러면 좀 숨통이 트일 것 같다.
그 부분이 그 부분이 숙제라고 생각된다면 그거를 해결할 어떤 의지가 있으세요?
네.
그래서 제가 아까 사활을 걸고 만든다는 것도 같은 맥락으로
어떤 요소인지 잘 몰라서. 예.
아무래도 여기에서 많은 고양이들이 있다 보니까 고양이 프로필을 보고 좀 이제 가장 비슷한
환경 주제 영화는 아닌데 이래버리면 또
안 좋은 환경에서 장애가 있거나 노약자거나 이러면 훨씬 더 많은 그 고통과 피해를 입는 거잖아요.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부각이 좀 가미되는 거?
환경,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인지해야 된다는 환경 자체가 좀 더 현실적으로 다가올 것 같아요.
만 만들면 정말 이 모든 <laughs> 이 세계 이 다른 것보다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이거를 실제로 영상화할 수 있을 만한 능력이라든가 경험이라든가 의지라든가 제발 환경이 갖추어져 있느냐.
연기 연출만 잘 해도 어, 의미가 있는 영화가 나오지 않을까?
네, 아, 안녕하세요. 관심물수 가족의 감독 류현수입니다. 환경영화제에 그 제작 지원에 선정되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고 최선을 다해서 영화를 제작하겠습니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사는 게 뭔지를 기획한 민현기라고 합니다. 저는 면접 때 많은 피드백들을 받고 이제 그 피드백만으로도 굉장히 아, 여기 이 자리에 온 걸 다행이다라고 여겼는데 이렇게 선정까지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네, 이 작품 잘 발전시켜서 좋은 작품으로 탄생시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그 노량진에서 알려드립니다를 기획한 박영광이라고 하고요. 어, 사회적인 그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러한 영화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레디 액션!